새해 다짐으로 나 자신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네, 답변 잘 들었습니다. 본인에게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영상 편지 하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이천이십이 년에도 내 자신 너무 수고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더 열심히 행복하게 살자 하고 남겨드리, 남길게요.
어, 이천이십이 년 정말 어, 이, 어, 이천이십삼 년에도 정말 열심히, 나 생각을 안 해봤는데 열심히 살겠습니다. 화이팅! 토끼 화이팅!
인터뷰 감사합니다. 아, 저희가 핫팩 드릴게요. <laughs> 올해보단 열심히 살아볼게요.
어, 상반기에 취직하자. 네.
성수야, 이십이 년 정말 고생했고 이십삼 년에는 좀 일 자체를 좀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 직장인데 <laughs> 앞으로는 좀 더 어, 좋은 일들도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좀 뉴스 자체도 좀 많이 안 좋은 게 많이 나오는데 어, 이십삼 년에는 조금이라도 더 긍정적인 일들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일단 이천이십이 년도 잘 마무리했으니까 잘 한 것 같고, 제가 이제 내년에 고삼이어서 내년에 꼭 좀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대학을 가면 좋겠습니다.
이번 연도 고생 많았고 내년에도 열심히 아프길 바래. 아프면서 배우는 거야. <laughs>
오, 감사합니다. 합격하길 바랄게요.
네.
본인에게 영상편지 하나 남겨주세요.
아, 저 이런 거 잘 못하는데. 그냥 저기 내년 이천, 이천이십삼 년에 그냥 잘 버티자. 아. 네. 화이팅!
제임아, 일하느라 수고 많았어. 내년에 임용 꼭 합격하자.
아이고, 어, 어, 자민아. <laughs> 음, 올해도 한 해 고생 많았고 내년에도 화이팅하자. 돈 많이 벌자.
어, 화이팅!
이천이십이 년 수고한 나 자신에게 영상편지 남겨주세요.
어, 지, <laughs> 지은아, 이천이십이 년 너무 수고했고, 어, 내년에 하는 일은 더 잘 될 거니까 더 열심히 하자.
아, 여기 보고 해요? 다나, 이천이십이 년 수고했고 내년에는 더 좋은 공부하고 좋은 사람들 만나면서 행복하자.
이번 연도도 반지 열심히 파느라 고생했고 내년에는 매출 더 세 배 정도는 올려보자. 고생했다.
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끝나가고 있잖아요. 어, 본인에게 영상편지 남겨주세요.
서윤아, 사랑해.
새해에 어, 각오나 다짐, 내가 하고 싶은 거 이런 거 있으면 말, 말씀해주세요.
일찍 일어나는 거.
<laughs> 앞으로 일찍 일어나길 바랄게요. 어, 새해 다짐으로 나 자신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自分のことを一言で表すみたいな。えー、難しい。 한마디? 한마디. 아, なんだと思う？ <laughs> 普通に日本語で言ってみて。うん。
な、なんでもいいです。
何でもいいですか？
な、なんでもいいです。
一言？えー、うるさい。あ、しくろ、しくろった。全然違った。新年の誓いなんだろう。
あ、新年、新年。
新年。
あ、あ、
Happy New Year。オッケーオッケー。あー、な、新年の誓い。재밌게生きる。 재밌게 살자. 頑張れ。お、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。
読み方わかんない。寝坊켜지 않다.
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